자, 오늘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오 절 말씀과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지혜는 누구라도 강한 용사로 만들 수 있으며 계시적인 지식은 힘을 증가시키도다. 로마서 팔 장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지혜는 누구라도 강한 용사로 만듭니다. 입니다. 성경은 이 검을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아멘. 말씀으로 어떻게 물리치고 또 정복하고 승리하라는 말인가? 예수님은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보여줬고 또 제자들도 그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은 돈으로도 되는 게 아니고 또 우리의 건강한 몸을 가지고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리스도인에게는 말씀과 성령의 이 무기를 가지고서 살아가야지만이 승리하는 삶을 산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볼 때 아, 그런 싸움은 뭐 쉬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마다 다 싸움이 다릅니다. 그 싸움들은 저마다 다 치열하고 힘든 싸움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싸움에 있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말씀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기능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그 싸움에서 지게 되어지게 되는 거죠. 말씀이 아니라 나의 감정으로 반응하든지, 말씀이 아니라 나의 느낌으로 반응하든지, 말씀이 아니라 내 자존심을 더 생각한다든지, 말씀이 아니라 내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서 싸운다면 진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승리, 승리와 또 성장이 주어졌는데, 근데 반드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싸워야지만이 예, 승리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항상 아, 열심히 열심히 고백했습니다. 나는 누구라고 하죠? 예, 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기능해야 됩니까? 영적인 존재는 어떻게 일하고 어떤 방식으로 생각해야지만이 됩니까?
말씀이 말하는 대로 생각하고, 말씀이 말하는 대로 말하고, 말씀이 말하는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바로 영적인 존재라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얻는 결과는 뭘까요? 말씀이 말하는 결과를 삶에서 얻게 되어지고 또 그 결실로 말미암아 더욱더 성장과 발전을 이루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영이라고 영이라고 매번 얘기하는데 아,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말과 행동들은 많은 부분 육신으로 기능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나는 영적인 존재인데 육신으로 기능하고, 나는 영적인 존재인데 혼적으로 기능합니다. 감정적으로, 느낌으로 기능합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기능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을 그렇게 말하죠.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혼적이고 정신적인 것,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기능해야 됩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건 역시 우리가 영적으로 기능해야지. 잘못된 생각들, 교만한 것들, 시기와 질투, 비방하고 의심하고 하는 이러한 정신적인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영적으로 말씀으로 싸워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리를 가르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건전한 말씀과 경건에 부합되는 교훈을 따르지 않으면 그는 이미 교만해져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논쟁과 말다툼을 일삼는 병이 든 사람입니다. 그런 데서 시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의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음이 썩고 진리를 잃어서 경건을 이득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 사이에 끊임없는 알력이 생깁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정신적인 것 역시 말씀으로 싸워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물리적이고 육신적인 것은요, 이건 역시 영적으로 싸워야지만이 됩니다. 질병, 육신적인 거죠. 가난, 물질적인 것, 죽음, 각종 사고, 이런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영적으로 기능해야지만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 말씀으로 싸워야지만 되고, 육신적인 그러한 일들이 발생했을 때도 말씀으로 싸워야지만 됩니다. 자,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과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녁이 되매 그들이 마귀 들린 많은 사람들을 그분께 데려오거늘 그분께서 자신의 말씀으로 그 영들을 내쫓으시고 병든 모든 자들을 고쳐주시니. 여기서 예수님이 영적인 존재인 마귀를 말씀으로 쫓아냈다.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기능하셨습니다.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육신적인 병 들린 사람이 그 사람을 고치는 것도 말씀으로 하셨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 내게 일어나는 모든 것을 우리는 영적으로 기능해야 돼. 말씀으로 싸워야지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와, 자연 환경과 물리적인 그런 환경에 대해서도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것을 잠잠하게 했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다 할지라도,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일어날지라도 우리는 영으로 기능하는 이 훈련들을 계속해서 하셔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아, 문제는 그 어려움 때문이야. 문제는 이러한 상황 때문이야. 문제는 내가 가난하기 때문이야. 문제는 이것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요, 우리의 삶의 이러한 많은 문제들은, 이런 환경들과 상황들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승리는요, 그것을 승리하고 우리가 극복하고 이기는 것은 우리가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해, 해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기능해야지만이 승리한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물리적인 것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통제를 받고 있는 공간이 물리적인 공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지만 됩니다. 내가 승리하려면, 내가 이것을 이기려면 영적으로 기능해야 된다, 말씀으로 기능해야 된다는 반드시 이것을 기억하고 매일같이 훈련을 하셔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했다 그러면 이것을 즉각적으로 영적인 분별력으로 영적으로 기능해야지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과거에 어떤 문제가 있었어요. 그것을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승리했었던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어떻게 여러분들이 그때 기능했는지, 내가 어떻게 했길래 그것을 극복하고 더 성장했는지. 우리는 그냥 간증할 때, 아, 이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요, 내가 말씀으로 기능했을 때 나타난 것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내가 그런 문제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뭘 붙잡았어요? 말씀을 잡고 하나님 하실 것을 믿고, 그래도 하나님 하실 것을 믿고 소망함을 가지고서 한 발 한 발 내디디면서 힘든 마음과 아픈 마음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고백하면서 한 발 한 발 나갔어요. 결국에는 그것을 하나님이 이제 승리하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주신 거지만 내가 말씀으로 기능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렇다면 지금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지금의 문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내게 있는 그 무기를 왜 여러분 사용하지 않으세요? 그 무기는 어떤 대적이라도 무찌를 수 있는 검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 분야에는 사용되었는데, 야, 이때는 안 돼. 이건 이때는 육신적으로 해야 돼. 이때는 예, 이성적으로 해야지만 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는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영으로 기능하셔야만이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따라서 해보기 바랍니다. 말씀이 나의 무기입니다. 말씀이 나의 검, 핵폭탄입니다. 말씀이 나의 능력입니다. 말씀은 나의 지혜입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것을 인정하고, 인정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인식하고 있어야지만 되고, 또 이것을 사용해야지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베스트셀러죠. 정말 웬만한 가정에 한, 한 곳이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은 이제 많이 팔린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누구나 다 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그 검을 사용하는 것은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말씀의 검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상처받는 이유는 온전한 갑옷을, 전신갑주를 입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의 투구, 믿음의 흉, 의의 흉배, 믿음의 방패, 진리의 허리띠, 평안의 신, 복음의 신, 이것들을 제대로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상처가 있는 분들은 위로받기 원하죠. 얼마나 힘드십니까? 얼마나 아픕니까? 힘내세요. 토닥토닥거리고, 예, 그런 것도 필요하겠죠. 그러나 그게 상처를 치유하거나 또한 모든 공격으로부터 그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격이 오면 막아야죠. 거절해야죠. 부정해야죠. 왜 받아들이세요? 왜 상처를 가지고 오시냐고. 물론 그 사람도 나쁘죠. 공격한 사람도. 그러나 그렇다라고 다 상처받는 건 아니에요. 내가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내가 말씀으로 기능하게 되면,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온전히 내 자신을 세우게 되어지면 그런 것들은 다 그 방패에 이미 막혀서 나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것을 막게 되면 몸이 아픕니다. 많은 질병이 또한 그렇게 생깁니다. 여러분이 정신에 맞잖아요. 마음에 맞게 되면 그 화살들을 정신적인 질병을 앓게 됩니다. 영적으로 맞게 되어지면 어둠의 영이 그 사람을 지배하게 되죠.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여러분 깨달으셔야지만 됩니다. 말씀으로 나를 보호하는 것, 나를 세우는 것. 미리 사전에 그 공격들이, 그 문제와 어려움이 나를 상처를 주지 못하도록 말씀으로 내가 기능하는 훈련들을 여러분들이 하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어요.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여러분, 여호수아가 전쟁의 영웅이 된 것은 그가 군대가 많았거나 또 용맹한 그러한 훈련받은 그러한 군인과 무기가 많아서 승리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네가 전쟁의 승리자가 되어지고 모든 것이 성공하고 형통하기 위해서는 내가 날카로운 날카로운 믿음을 가져야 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이 이 날카로운 믿음을 가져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굳세고 용감하여라. 내가 이 백성의 조상에게로 주기로 맹세한 땅을 이 백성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사람이 바로 너다. 오직 너는 크게 용기를 내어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지시한 모든 율법을 다 지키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하여라. 그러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읽고 밤낮으로 그것을 공부하여 이 율법책에 쓰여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며 네가 성공할 것이다. 여호수아는 끊임없이 이러한 믿음의 싸움, 믿음의 훈련들을 통해서 성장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고 또 그러한 믿음의 용사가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왔다 갔다 치우치지 말라고 말합니다. 또 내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 역시 잘못된 것이다 라고 우리는 봐야지만 되어집니다. 여러분, 아, 내가 왔다 갔다 하고 오르락내리락 하고 하는 것은 염려와 걱정이 있는 사람의 모습이죠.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사람은 말씀에 자기 자신을 세워야지만 그렇게 그러한 자세와 태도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여호수아는 말씀을 늘 묵상하고 말씀을 늘 읽고 그것을 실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말씀이 날카롭게 되는 것입니다. 날카롭게 훈련하는 모습입니다. 말씀대로 말하고 행동할 때 그 환경들은 말씀 앞에서 그 능력 앞에서 열리게 되어지고 또 형통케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그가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의 훈련을 해야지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훈련합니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상황과 문제가 발생하면 뭘 떠올려야 돼요? 예, 말씀. 어떤 문제와 상황이 발생되어지면 말씀을 떠올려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일 단계에서 실패합니다. 딱 오는 순간 육신이 그냥 반응하고, 오는 순간 감정이 반응하고, 오는 순간 또 자기의 경험과 이성이 반응하죠.
내가 말씀을 떠올리지 못한다면 그 이유는 말씀이 내 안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이 지식으로는 있어요. 지식으로는 있는데 말씀이 완전히 내게 장착이 되지 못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장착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묵상하고 또 고백하고 하는 일을 해야지만 되죠. 두 번째 단계는 말씀으로 나의 감정과 느낌과 이성과 경험들을 다스릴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특별히 이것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여러분의 그러한 자기 자신을 설득하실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말씀으로 생각을 설득하고 감정을 설득하고 그 느낌들을 설득해서 변화를 일으켜야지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의 이 이성과 감정들이 자유와 평안과 담대함과 강함이, 기쁨이 가득하게 됩니다. 이게 승리한 사람의 마음이에요. 세 번째는 말씀을 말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말하고 행동할 때 우리가 검을 찌르든지 또 내리쳐서 자르든지 대적을 공격하는 그러한 모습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으로 말씀을 말함으로 말미암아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친 것처럼 우리 역시 말씀을 말하고 행동함으로 말미암아서 공격적인 태도를 나타냄으로 말미암아 능력들이 나가게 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정리합니다. 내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내게 있는 능력과 내게 있는 힘은 곧 말씀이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그 말씀이 검임을 공격하는 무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문제이든 상황과 상관없이 아, 말씀으로 말씀을 생각하고 또 말씀으로 말하고 행동할 때에 그래야 승리하게 되어져요. 자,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 절 이렇게 말하죠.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것은 죽음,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예, 우리 영적인 존재다라고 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생각해야지만. 말씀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내 안에 가득하게 되어진다면 내 안에 생명과 생명이 풍성케 되어지고 내 안에 평안 가득하게 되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과 평안이 내 안에 가득한 것이 정상적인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분노나 시기나 질투나 교만이나 불안이나 염려나 걱정들, 이런 것들이 생긴다면 우린 반드시 그것들을 말씀으로 싸워야지만 되어지죠. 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영적으로 성장하기 원합니다. 영적으로 성장하려면요, 믿음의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이 믿음의 훈련은 바로 영적인 기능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훈련을 계속 하셔야지만이 성장하게 되어집니다. 영적인 성장을 하기 원하는데 내 육신적으로 기능한다든지, 영적으로 성장하기 원하는데 또 나의 경험적으로, 느낌으로, 감정으로 반응한다면 성장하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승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진리 위에 내 자신을 세우고 내가 승리하는 삶, 성장하는 삶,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는 삶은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그것을 올바로 볼 때에 찔러 쪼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분석력이 길러지게 돼요. 제대로 된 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가려진 것들이 걷혀지고 숨겨진 것이 드러나서 올바른 것들을 볼 수가 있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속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눈에 속고 있고, 감정의 눈에 속고 있고, 자기의 경험의 눈에 속고 있고, 자기의 지식의 눈에 속고 있는 겁니다. 나는 올바로 보고 판단한다라고 하지만 실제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와 어려움 상황 가운데 많은 사람이 실패하는 이유는 말씀을 떠올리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온전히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그 문제의 핵심을 발견하며 승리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건이 바로 말씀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아, 내가 어떻게 기능해야 되겠구나, 어떻게 반응해야겠구나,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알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하고 행동할 때 여러분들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또한 그 문제와 어려움이 승리할 뿐만 아니라 성장과 발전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항상 부정적이죠. 도대체 이 문제와 이 어려움 왜 있는 거야? 하나님이 있기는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문제와 어려움은 모든 사람들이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기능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계속 성장합니다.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어떤 사람은 상처 때문에 그것을 아픔으로 끌어안고서 계속 절망하고 계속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선택은 내게 있죠. 우리 항상 얘기합니다. 선택은 내게 있대요. 말씀을 선택할 수도 있고 육신을 선택할 수도 있고 내 이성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나눴듯이 우리가 말씀의 검을 사용할 땐 아, 우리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고 성장할 수밖에 없고 또 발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영적인 용사가 되어져서 승리하고 정복하는 여러분들에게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들, 모든 어려움들을 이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승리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 고백해 봅니다. 나는 영입니다. 나는 영적으로 기능합니다. 나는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나는 말씀을 사용하는데 능숙합니다. 나는 믿음의 용사입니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말씀을 사용합니다. 말씀이 나의 무기입니다. 말씀이 나의 검 핵폭탄입니다. 말씀은 나의 능력입니다. 말씀은 나의 지혜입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을 떠올립니다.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다스립니다. 말씀으로 나의 감정과 느낌을 다스립니다. 말씀을 말하고 실천합니다. 자, 옆 사람에게 말해봅니다. 당신은 믿음의 용사이십니다. 당신은 복음의 용사입니다. 당신의 강력한 무기는 말씀입니다. 믿음의 훈련으로 날카로운 말씀을 가지십시오.
아무도 당신을 대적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당신은 정복자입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